엘리베이터 거울 속 그림자. 서울의 낡은 오피스텔로 이사 온 지 한 달 남짓. 직장인은 야근을 마치고 밤 십일 시를 넘겨 집으로 들어오곤 했다. 그날도 지친 몸을 이끌고 일 층 로비에 들어섰는데 희미한 형광등 불빛이 깜빡이며 건물 전체가 더 낡아 보였다. 엘리베이터 버튼을 누르고 기다리는데 복도 끝에서 덜컹덜컹 발소리가 들렸다. 누군가 오는 듯 했지만 모습은 보이지 않았다. 곧 문이 열리자 그는 재빨리 들어가 닫힌 버튼을 눌렀다. 하지만 거울 속에서 그는 숨이 멎을 듯한 광경을 보았다. 자신의 바로 뒤에 키가 크고 목이 한쪽으로 꺾여 있는 여자 형체가 서 있었다. 얼굴은 흐릿했지만 입가에서 피가 흘러내리는 듯 보였다. 그는 숨도 제대로 못 쉬며 돌아봤다. 그러나 엘리베이터 안에는 아무도 없었다. 다시 거울을 보니 그 그림자는 여전히 서 있었다. 떨리는 손으로 열린 버튼을 눌러 칠 층에서 뛰쳐나와 집으로 들어가 문을 잠갔다. 다음 날 관리실 씨씨티비를 확인한 순간 등골이 서늘해졌다. 영상에는 분명 그가 혼자 타는 모습이었지만 문이 닫히기 직전 복도 끝에서 목이 꺾인 여자가 다가오는 장면이 찍혀 있었다. 고속도로 갓길의 여인. 화물차 기사인 남자는 새벽 이 시 한적한 고속도로를 달리고 있었다. 그때 갓길에 서 있는 흰옷의 여자가 보였다. 멀리서도 선명하게 보일 정도로 창백한 얼굴에 머리를 늘어뜨린 모습이었다. 사고 난 사람인가? 그는 고민 끝에 차를 세웠고 여자는 말없이 조수석에 앉았다. 하지만 차 안은 이상하게 차가워졌고 룸미러로 확인한 그녀의 얼굴은 희미하게 흐려졌다. 순간 고개를 돌리자 조수석엔 아무도 없었다. 집에 도착해 블랙박스를 확인하던 그는 숨이 막혔다. 영상 속에는 여자가 창문 밖에 매달린 채 입이 귀 밑까지 찢어진 얼굴로 빙그레 웃으며 그를 노려보고 있었다. 원룸 천장의 두드림. 대학 근처 원룸에 들어온 여학생은 이사 첫날부터 천장에서 이상한 소리를 들었다. 쿵쿵 매일 밤 같은 시간에 울려 퍼졌다. 관리소에 문의했더니 위층은 비어 있는데요? 라는 답이 돌아왔다. 며칠 뒤 소리가 더 심해지자 천장을 두드리던 그녀는 똑같이 쿵쿵 반응하는 소리를 들었다. 순간 천장 안에서 낮게 깔린 웃음소리가 새어나왔다.
결국 공사를 불러 천장을 열었을 때 오래된 여자의 구두 한 짝과 머리카락 뭉치, 그리고 썩은 냄새가 나는 천 조각이 발견되었다. 그날 이후 소리는 멈췄지만 그녀는 매일 밤 꿈속에서 천장 위에서 자신을 내려다보는 여자를 보게 되었다. 새벽 공중화장실. 한 남자가 늦은 새벽 휴게소 화장실을 이용했다. 칸 안에서 흐느끼는 소리가 들려왔다. 흑, 흑. 하지만 문을 열어보니 아무도 없었다. 급히 손을 씻으려던 순간 거울 속에서 누군가 그의 어깨를 감싸고 있는 모습이 보였다. 하지만 뒤를 돌아보니 아무도 없었다. 겁에 질려 도망치듯 나간 그는 몇 시간 뒤 다시 들른 그 화장실에서 변기 위에 남겨진 물기로 적힌 글씨를 발견했다. 나도 같이 가자. 병실의 십삼 번 침대. 병원에서 야간 근무를 서던 간호사. 순찰 중 십삼 번 침대에 누워있는 환자가 추워요. 담요 하나만 더 주세요 라고 말했다. 간호사가 담요를 들고 돌아왔을 때 침대는 비어 있었다. 이상의 차트를 확인하자 십삼 번은 몇 년 전 사망한 환자 때문에 사용 금지 처리된 자리였다. 씨씨티비를 확인했을 때 담요를 가져오기 전까진 분명히 환자가 누워 있었는데 돌아온 순간엔 빈 침대만 찍혀 있었다. 간호사는 그 후로 밤 근무를 두 번 다시 서지 않았다. 옆집 할머니의 방문. 새벽 삼 시마다 문 두드리는 소리가 났다. 쿵쿵쿵. 인터폰을 확인해도 아무도 없었고 열어봐도 복도는 텅 비어 있었다. 며칠 후 씨씨티비를 확인했을 때 화면에는 이미 한 달 전에 장례를 치른 옆집 할머니가 서 있었다. 손에는 검은 비닐봉지를 들고 문 앞에서 중얼거리며 서성였다. 그 집은 결국 주인이 떠났지만 새벽이 되면 여전히 두드림 소리가 들린다고 했다. 폐가 속 아이의 웃음. 호기심 많은 청년 둘이 뒷산 폐가에 들어갔다. 방 안에서 어린아이 웃음소리가 들렸다. 끼. 손전등을 비추자 낡은 인형이 혼자 고개를 끄덕였다. 놀라 뛰쳐나오려 했지만 문이 잠겨 열리지 않았다. 그때 계단 위에서 아이 발소리가 다다다 울리며 내려왔다. 창문을 깨고 탈출한 둘은 그 후로도 한동안 아이의 웃음소리를 귀에서 떨칠 수 없었다. 알고 보니 그 집 주인은 아이를 잃고 스스로 목숨을 끊었고 방 안 인형은 그 아이의 물건이었다. 마지막 전화. 한밤중 남자는 친구에게서 전화받았다.
나 지금 내 집 앞이야. 문 좀 열어줘. 의아했지만 인터폰에는 아무도 없었다. 며칠 뒤 그는 장례식장에서 사진 속 얼굴을 보고 얼어붙었다. 바로 그 친구였다. 일주일 전 교통사고로 이미 죽은 친구. 휴대폰 통화 기록을 확인하자 마지막 전화는 사고가 난 날 새벽 시간대에 찍혀 있었다.